안녕하세요. 쎄리 언니입니다. 오늘은 의왕시에 있는 코코스퀘어점을 가보려고 하는데요. 어, 일 층에는 반려동물이랑 같이 식사를 할 수 있는 공간이 있고, 이 층에는 뭐 멀티샵이 있다고 하는 것 같고, 유치원이랑 뭐 수영장도 있는 것 같고, 삼 층은 반려동물이랑 같이 이용할 수 있는 카페가 실내 외부로 구분이 되어 있대요. 그리고 사 층은 멤버십 제도로 이용할 수 있는 그런 공간이 따로 마련이 되어 있다고 하고, 오늘 우리 쎄리 콧바람도 쐬어줄 겸 의왕시에 있는 코코스퀘어점을 가볼 거예요. 그러면 이따가 우리 쎄리랑 같이 가서 후기 알려드릴게요. 여기는 롯데 프리미엄 아울렛 코코스퀘어 의왕점을 왔는데, 여기 온 이유는 쎄리랑 같이 밥도 먹고 삼 층에 올라가면 그 반려동물 동반 가능한 카페에서 그 유명하다는 멍푸치노랑 이제 내가 좋아하는 이제 자몽에이드랑 같이 먹으려고 왔어요. 그러면 식당으로 밥을 먼저 먹으러 가볼게요. 쎄리 맛있는 거 줄게. 맛있는 거 줄게. 앉아. 어, 앉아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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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물. 맛있는 거 줄 거야. 안 돼.
앉아. 이렇게 시켰어.
말씀해 주셔도 될 것 같아요.
어.
강아지 도시락 나왔습니다.
어.
많이 뜨거우니까 식힌 다음에 먹이면 돼요.
아, 네. 음. 닭고기 우리 도시락이었잖아. 계란이랑 뭐 위에 토핑으로는 말린 사과칩이랑 고구마칩 이렇게 하나 들어가는 것 같고, 파슬리 가루도 들어가는 것 같고, 당근 조금이랑 어, 양배추, 야채도 적당히 들어가 있네. 양배추로 수분을 보충하라는 건가? 어, 사과칩을 먼저 먹여볼까? 너무 뜨겁다 지금. 저 세리 거예요? 다 알아? 어, 어, 다 갑자기 알았어? 갑작스럽게? 어, 세리 먹어볼 거야? 먹을 자격 있어? 어. 세리는 아침을 먹고 왔으니까 한 삼십 그램 정도만 주면 될 것 같아. 그리고 이거는 이제 세리처럼 조그만 애기들이 오면 한 끼에 이걸 다 먹을 수가 없으니까 남은 강아지 맘마는 포장을 또 따로 해주더라고. 그것도 되게 괜찮은 것 같아. 특히나 어디 갈 때 강아지 물그릇이랑 이렇게 밥그릇이 준비되어 있는 거, 이거 진짜 좋은 것 같아. 항상 견주들은 그거 되게 고민이란 말이야. 물그릇 갖고 다니기. 이거 의자도. 나 이런 의자 처음 봤어. 밑에 미끄럽지 말라고 이런 것도 다 깔려있고. 좋아. 어머? 어, 이제 들어갈 거야? 이제 들어갈 거야? 어, 어휴. 아이고, 잘 먹네. 맛있어? 어휴, 아, 이게 자꾸 그릇이, 움직여, 그릇이. 맛이 있어? 아유, 이렇게 그냥 깨끗이 먹지 못해, 이렇게. 어? 싹싹 긁어 먹어야지, 임마. 말린 고구마 하나 줘? 아, 기다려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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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고민하지 말고. 고민하지 말고. <laughs> 나 진짜. 아, 진짜. 장래희망 먹기비야? 알았어. 너도 좀 줄게.
진짜 간을 안 했어. 이 정도 먹었으면 됐어. 양심이 있어야지. 혓바닥은 조금 내놓고. 졸린 거야 뭐야? 어, 어, 갑자기 피곤해? 혓바닥 내놓고? 너 왜 혓바닥 이렇게 내밀고 있어? 네 거야? 아, 네, 감사합니다. 전용 용기에다가 포장해주네. 이건 좋다. 아, 큰 개들, 조그만 애들은 저 의자에 앉는데 큰 개들은 못 앉잖아. 큰 개들 여기 줄 걸고 앉아 있으라고 오, 해놨네. 세심하다, 야. 음.